잠시 후 여러분은 강력한 왕권을 이룩한 절대왕정 시대에 대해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팔 세기에 유럽 각국에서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한 중앙집권체제가 발전하면서 절대왕정이 나타났습니다. 봉건 귀족은 절대왕정 아래에서도 여전히 사회적으로 특권을 누렸지만 정치, 군사적으로는 영향력이 약화되어 결국 왕에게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절대왕정은 중세 봉건 국가에서 근대 국민국가로의 이행기에 나타난 과도기적 정치 형태이자 약화되고 있던 봉건 귀족 세력과 성장하고 있는 시민 세력 사이의 균형 위에 성립한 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립한 절대왕정은 기본적으로 군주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군주가 큰 제약 없이 전권을 행사하는 정치 체제였습니다. 절대군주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국왕의 권력은 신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라는 왕권 신수설을 이용하여 절대왕정을 정당화하였으며 관료제를 실시하고 상비군을 육성하여 왕권을 뒷받침하였습니다. 또한 봉건 귀족들의 간섭을 피하고자 시민계층에서 관리들을 충원하였고 관료제와 상비군 운영에 필요한 막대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조세제도를 정비함으로써 왕권 강화를 위한 재정적 기틀을 다졌습니다. 절대군주는 상공업에 종사하는 시민계층을 보호해주고 그들로부터 정치적 지지와 재정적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시민계층은 더욱 성장하였습니다. 한편 절대왕정은 상업뿐만 아니라 상업의 기반이 되는 공업을 동시에 발전시켜야 한다는 중상주의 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중상주의 초기에는 금과 은 등을 국부의 원천이라 여겨 금과 은을 확보하는 중금주의 정책이 유행하였고, 이에 수출을 장려하고 수입을 억제하는 무역 차액주의로 발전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국내 산업을 육성하고 보호하였으며 완성품의 수입과 원료의 수출을 금지하고 관세 장벽을 높이며 식민지 획득에 나섰습니다. 십육 세기 서유럽에서는 에스파냐가 재정복 운동을 통해 중앙집권적 통일국가를 형성하여 유럽 최초의 절대왕정을 이루었습니다. 펠리페 이 세는 대서양 무역의 주도권을 잡고 아메리카 식민지에서 얻은 막대한 양의 귀금속을 바탕으로 아메리카와 네덜란드, 벨기에, 이탈리아 일부 지역까지 아우르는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또한 레판토 해전에서 오스만 제국을 격파하여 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하였으며 이웃나라인 포르투갈을 병합하였습니다. 하지만 극단적 가톨릭 강요 정책은 네덜란드의 독립을 초래하였고 무적 함대마저 영국에 패하였습니다. 게다가 국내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는 등의 이유로 점차 쇠퇴하였습니다.
영국에서는 헨리 팔 세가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해군을 육성하는 등 절대왕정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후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를 전후하여 왕권이 크게 강화되어 절대왕정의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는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를 격파하고 동인도 회사를 설립하여 아시아로 진출하였습니다. 또한 십육 세기에 모직물 산업이 발달하여 양모의 수요가 늘자 농경지를 목장으로 바꾸는 일 차 인클로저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농민의 실업, 농가의 황폐 등 많은 영세농들이 일자리를 잃고 도시로 오자 빈민구제에 나서기도 하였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아시아 무역과 인도 지배를 주도한 회사로 본국으로부터 무역뿐만 아니라 군대를 보유하고 조약을 체결하는 권한까지 부여받았습니다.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 등이 동인도 회사를 차렸는데 특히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포르투갈의 무역 거점을 빼앗아 아시아 무역에서 우월한 지위를 확립함으로써 당시 세계 최대의 무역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프랑스의 절대왕정은 종교 분쟁을 수습한 앙리 사 세 때의 기초가 마련되었으며 루이 십사 세 때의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루이 십사 세는 짐이 곧 국가라며 왕권 신수설을 철저히 신봉하였고 태양왕을 자처하며 절대 권력을 과시하였습니다. 그는 베르사유 궁전을 지어 왕실의 권위를 과시하고 화려한 궁정 문화를 선보였으며 콜베르를 등용하여 중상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모든 공업을, 심지어 사치품 공업도 다시 살리거나 새로 세워야 합니다. 관세와 관련해서는 보호무역 제도를 확립해야 합니다. 생산자와 상인을 수공업 길드에 편입시켜야 합니다. 백성에게 해를 끼치는 국가 재정 적자를 줄여야 합니다. 국산품의 해상 운송을 프랑스가 다시 맡도록 해야 합니다. 식민지를 발전시켜 무역에서 프랑스에 종속시켜야 합니다. 이와 같이 콜베르의 의견서를 보면 상업과 공업을 중시한 중상주의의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전쟁으로 재정난에 시달렸고 신교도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허락한 낭트 칙령을 폐지하자 상공업에 종사하던 많은 신교도들이 프랑스를 떠나면서 국내 산업이 위축되었습니다. 동유럽에서는 상공업과 도시의 발달이 늦었기 때문에 시민 계급이 성장하지 못하였습니다. 봉건 귀족 계급은 농노제를 그대로 유지하였고 관료나 군대 지휘관으로 국가에 참여하면서 강력한 세력을 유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정으로 동유럽의 절대왕정은 서유럽보다 일 세기 정도 늦게 성립되었습니다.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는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을 통해 슐레지엔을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계몽사상에 심취하여 국가 제일의 공복을 자처하였으며 산업을 장려하고 종교적 관용 정책을 펼쳤습니다.
군주의 가장 중요한 책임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다. 군주가 지배하는 인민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정의이므로 군주는 자신의 그 어떤 이익보다 정의에 최우선을 두어야 한다. 적나라한 사리사욕과 세력 확장의 추구, 야심 추구와 폭정을 권장하는 마키아벨리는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군주는 결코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인민의 절대적인 주인이 아니라 국가 제일의 공복에 지나지 않는다. 이와 같이 프리드리히 이 세가 저술한 반마키아벨리론을 살펴보면 군주가 가져야 하는 덕목에 대한 그의 생각을 읽을 수 있습니다. 유럽의 절대 군주들은 예술의 힘을 빌려 군주권과 국가를 일치시키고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하려 하였습니다. 군주를 고대의 신이나 영웅 등으로 묘사한 초상화가 유행하였고, 웅장하게 지은 궁전에서는 당대의 내로라 하는 예술가와 사상가를 초대한 연회가 빈번히 열렸습니다. 이에 궁전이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는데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과 독일의 상수시 궁전이 대표적입니다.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은 루이 십삼 세 때 사냥용으로 지은 별장을 루이 십사 세 때 증축한 것으로 마치 신이 머무는 곳처럼 장엄하게 조성되었습니다. 특히 거울의 방은 공간감과 장식성이 강조되었으며 화려하고 웅장한 느낌을 주는 십칠 세기 바로크 건축의 걸작으로 손꼽힙니다. 독일의 상수시 궁전은 프리드리히 이 세가 베르사유 궁전을 모방하여 세운 궁입니다. 상수시는 프랑스어로 근심이 없다라는 뜻으로 섬세하고 우아한 십팔 세기 로코코 양식을 대표하는 건축물입니다. 프리드리히 이 세는 이곳에서 볼테르를 비롯한 계몽사상가와 대화하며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한편 오스트리아의 요제프 이 세는 계몽 전제군주를 자처하며 내정개혁을 시도하였으나 보수적인 귀족의 반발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러시아는 십칠 세기 말 표트르 대제 시기에 후진성을 극복하고 강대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표트르 대제는 직접 네덜란드와 영국 등 서유럽의 여러 나라를 돌아보고 그들의 선진 문화와 제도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내정개혁과 군비 확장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는 시베리아 경영에도 힘써 청과 네르친스크 조약을 맺고 국경선을 확정하였습니다. 또한 스웨덴을 공략하여 발트해로 진출하는 데 성공하였고 서유럽 문물 수용이 쉬운 곳에 위치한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수도로 삼았습니다. 십팔 세기 말 예카테리나 이 세는 계몽 전제군주를 자처하며 내정을 개혁하는 한편 프로이센 및 오스트리아와 함께 폴란드를 분할 점령하여 영토를 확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동유럽의 절대왕정에서는 봉건 귀족이 여전히 강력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었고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은 군주가 귀족을 관료와 군대 지휘관으로 등용하는 등 그들의 특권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영주권이 강화되었고 농노제 역시 그대로 유지되거나 오히려 강화되었습니다. 따라서 동유럽은 서유럽보다 산업화나 근대 시민사회로의 발전이 늦어졌습니다. 과연 이후 유럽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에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